묵시적 갱신과 계약갱신 요구권은 어떻게 다를까요? 오늘 미사올레 부동산이 그 차이점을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주택임대차에서 그 차이를 알아보겠습니다. 묵시적 갱신이란 계약 만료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임대인과 임차인이 모두 아무런 통지를 하지 않으면 계약은 묵시적 갱신으로 2년 연장됩니다. 계약갱신 요구권이란 계약 만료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전체 임대차 기간 중 1회 안에 집주인의 퇴거 요청에 반하여 갱신을 요구할 수 있으며 이 경우에도 계약은 2년 연장됩니다. 임차인의 계약 해지 방법. 주택임대차에서는 계약이 어떤 방식으로 연장되었든 임차인에게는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집니다. 임차인이 해지 통보를 하면 그 통보를 받은 날로부터 3개월이 지나면 해지의 효력이 발생하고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상가임대차의 경우 상가임대차는 계약 만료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쌍방의 통지가 없으면 계약은 묵시적 갱신으로 1년 연장됩니다. 임차인은 최초 계약을 포함하여 총 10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계약갱신 요구권을 자유롭게 행사할 수 있는데 이 경우에는 갱신되는 기간이 기존 계약과 동일한 기간입니다. 임차인의 계약 해지 방법. 상가임차인의 해지 권리는 계약 연장 방식에 따라 달라집니다. 묵시적 갱신으로 계약이 연장된 경우라면 주택임대차와 동일하게 임차인은 언제든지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있고 통지 후 3개월 뒤에 효력이 발생합니다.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용한 경우라면 임차인에게 일방적인 해지 권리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갱신된 계약 기간을 모두 이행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